안녕하세요. 오늘집밥입니다. 소고기로 만든 돈까스, 비후가스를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백 퍼센트 호주산 소고기 앞다리살을 사용해 신선하고 두툼한 돈가스가 두 덩어리 들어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일이 들어가 새콤달콤한 특제 소스도 백 그램씩 두 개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소고기로 만들어 더욱 담백하고 고소한 고기의 맛과 과일이 들어간 새콤달콤한 소스가 곁들여져 환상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소고기라서 질기진 않을까 걱정하시는데요. 오히려 부드러운 육질에 두툼한 빵가루가 입혀져 질기거나 딱딱하지 않습니다. 돈가스의 두툼한 굵기와 육질이 보이시나요? 한 팩에 이 인분의 양이 들어있어 가족이 함께 배부르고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밥 반찬으로, 술 안주로, 아이들 간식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해동시키지 않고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 십팔에서 이십 분 정도 넣어 익혀 드세요. 프라이팬에서도 조리가 가능하며 기름 사십 그램 두른 뒤 십 분간 골고루 뒤집어가며 조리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집밥입니다.